이렇게 되면 좋겠다. 월요일 열두 시 아침 겸 점심 식사입니다. 두부는 어, 조금 간이 되어 있어요. 그래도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시금치를 그냥 이렇게 생걸로 먹고 있는데 너무 달아요. 달고 맛있어요. 그래서 제철 과일이나 음, 식품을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후 간식입니다. 지금 세 시고요. 떡, 요 떡은 한 요 정도 다섯 개만 먹었고, 팥떡 하나, 그 다음에 아몬드 먹을게요. 오늘 저녁 밥상입니다. 저는 떡볶이 만들다가 좀 집어 먹어가지고 그냥 호박하고 고구마 자연식물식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요만큼만 먹으려고 해요. <laughs> 지금 맛있어? 많이 먹어? 떡볶이도 먹어? 응. 음. 지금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아직 배는 많이 고프진 않아요. 견딜만 하고요. 그래서 커피를 한 잔 입이 심심해가지고 사서 마시고 있습니다. 음, 꼬르륵 소리가 나야지 이제 살이 빠지고 있는 거니까 조금 더 버텨보겠습니다. 화이팅!
저것들?
맛있나요?
누가 저것들이에요?
우리 자연식물식 하시는 아버님 밥상. 지금은 오후 네 시 반 정도 됐는데 몸무게가 사십팔 킬로그램대로 내려갔습니다. 지우야 맛있어? 엄마 배고파. 엄마 저녁 여덟 시까지 못 먹어.
왜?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유 착해.
아직 여섯 시 오십삼 분인데요. 너무너무 배고파요. 근데 이렇게 한번 확 배고픈 느낌도 굉장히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드디어 여덟 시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금치, 생시금치에 감자를 기름을 살짝 두르고 에어프라이기에다 구웠어요. 이거랑 이거는 콩, 콩, 콩자반인데 좀 간이 돼 있지만 그냥 먹겠습니다. 그래서 시금치 샐러드라고 해두죠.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정신없이 먹고 있습니다. 잘 안 떠지지만 음, 맛있어요. 지금은 밤 열 시. 여긴 어딜까요? 계단입니다. 요즘 아이가 방학이라서 운동을 하러 갈 시간이 없어서 이제 아이 재워놓고 밤에 운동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이십육 층 세 번 정도 오를 거고 내려갈 때는 엘리베이터를 탈 거고요. 무릎이 아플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엄마 지금 나랑 간식 하나 줘도 돼?
음. 오늘 점심은 감자랑 고구마를 먹을 거예요. 감자 두 개에, 어, 고구마도 두 개 정도 먹을 생각입니다.
오늘은 콩 비지찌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요거는 오아시스 생협에서 산 건데요. 삼백 그램 일 인분에 천구백 원 정도 해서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김치를 그냥 볶다가 참기름 같은 거에 볶으면 더 맛있는데 저는 건강에 안 좋을까봐 그냥 김치를 물에다 볶다가 물 좀 붓고 콩비지를 하나 다 짜서 넣었어요. 어, 요걸 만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물을 너무 많이 하시면, 어, 비지국이 됩니다. 그래서 비지찌개로 드시고 싶은 분들은 물 양을 조금만 넣고 조절해 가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김치에 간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간은 따로 안 하셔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단백질 한 끼 완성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 어제보다, 어, 영 점 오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예, 간헐적 단식의 효과가 큽니다.
오랜만에 오늘 점심은 옥수수로 먹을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옥수수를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 시장에서 장본 것들입니다. 오늘은 저희 십 주년 결혼기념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갑자기 외식을 하러 가고 있어요.
난 이제 아홉 살이 됐어요.
네, 사실 저는 네, 몰랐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몰랐다는 거.
조금 전까지도 몰랐고요. 어, 다섯 시쯤 알게 됐습니다.
심지어 다른 약속을 잡으려 했다는 거.
전혀 몰랐어요, 진짜로. 지금 제가 자연식물식 중인데 어떤 메뉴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음, 저 젓가락 안 쓸 거니까 붙어? 이렇게 하면?
아니?
왜 안 붙지? 죽여볼까?
안 죽어. 이미 죽은 거야.
왜 근데 죽었는데 막 움직여?
원래 이게
지금은 금요일 낮 열두 시고요. 어, 지금 열여섯 시간 동안 공복을 지킨 다음에 첫 끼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끼는 현미, 토마토, 가지밥 해 먹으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현미밥이 밑에 깔려 있고요. 이렇게 토마토랑 가지, 그다음 저는 표고버섯도 넣고 무도 넣었어요. 이렇게 다양한 야채들 넣고 밥을 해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상추 한 장에 김 하나 정도 넣고 여기다 밥을 넣어서요. 음, 원래 자연식물식에서는 추천하진 않지만 이 고추장을 저는 조금 아니면 간장을 조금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어, 아몬드 요 정도에 귤 세 개 먹었고요. 음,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 식감도 굉장히 좋고 또 이거 먹고 나면 좀 포만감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이십 알에서 삼십 알 정도만 딱 정해놓고 먹으려고 노력해요.
이것도 뭐야?
난 계란밥.
여기 찍어 먹어볼까? 여기 찍어 먹어볼까? 찍어 먹어볼까? 제가 주로 먹고 있는 자연식물식 음식들인데요. 이쪽에 감자, 고구마, 그 다음에 현미밥, 그리고 뭐 바나나도 그렇고요. 이런 것들이 녹말 음식이에요. 순수한 탄수화물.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먹으면 이제 뭐 감량이 아주 많이 되지는 않지만 저 같은 유지어터들에게 굉장히 좋은 음식들이고요. 그다음 자연식물식 재료를 먹으면서 만약에 감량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사실 과일이나 야채 위주로 드시면 감량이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실제로 사십팔 킬로그램 정도일 때 갑자기 살을 더 빼고 싶어가지고 자연식물식을 했었고, 그때는 사실 저탄수 고단백을 오래 했다가 바꾼 거라 이렇게 녹말 음식을 먹는데 좀 거부감이 있었어요. 탄수화물을 먹으면 살이 찔 것 같고 인슐린을 높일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런 과일이나 야채 위주로 먹었는데, 어, 정말 과일이 당이 많다고 해서 살이 찔 줄 알았는데 살이 빠지더라고요. 대신에 정말 금방 배가 고파요. 이런 것들을 먹으면. 아니, 감량이 목적이 아니시라면 많은 양을 먹어야 되고요. 음, 틈틈이 먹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순수 녹말 음식인 탄수화물 중심의 식단과 과일 중심의 식단이 있다는 거, 야채랑. 토요일 아침입니다. 사십팔 점 이 킬로그램, 어제보다 마이너스 영 점 일 킬로그램 빠졌네요. 월화수목금 오 일간 열여섯 시간 공복, 여덟 시간 음식물을 섭취하는 간헐적 단식을 한 눈밥입니다. 이번 주에는 운동을 못 갔어요, 거의. 그래도 이렇게 유지도 되고, 어, 월요일 대비해서 아랫배랑 옆구리도 좀 들어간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밤에 먹지 않으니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앞모습 보여드리면 앞으로도 꾸준히 간헐적 단식과 자연식물식 진행하면서 배고프지 않고도, 어, 유지하고 또 감량도 될 수 있는 많은 식단과 다이어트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